지난 주말에 갔던 방탈출 카페 엄청 재밌었지 않아?
응, 특히 호러 테마는 엄청 짜릿했어.
아, 우리 동네는 왜 그런 재밌는 곳이 없는 거야?
그러게, 가까우면 자주 갈 텐데 너무 먼 게 아쉽다.
우리 심혁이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. <laughs>
주신, 같이 가!
호러 테마는 내가 또 전문이지. 스릴 만점, 위험한 건물 만들기 프로젝트. <laughs> 완벽해. 이제 손님들을 초대해야겠군.
얘들아, 재밌는 곳이 생겼대.
뭐? 우리 동네에 그런 곳이 있었어?
응, 뭔가 방탈출 카페에서 호러 테마만 더 실감나게 만든 곳이랄까?
우와, 귀신의 집 같은 데인가 보네. 재밌겠다. 나도 가도 되지?
가도 되지, 당연히. 주효신까지 넘어올 줄이야. <laughs>
우와, 진짜 으스스하네. 이런 게 여기 있었나?
뭔가 곧 무너질 것 같아. 우리 나가자.
아, 아니야. 내가 어제 오늘 와봤는데 보기에만 이렇지 뭐 멀쩡해.
나 왜 말 더듬냐? 창피해. 주효신, 너부터 데려가야겠다.
진짜 귀신 나올 분위기지만 뭔가 스릴 있어. 신난다.
방심혁, 까불거리지 말고 조심히 다녀.
역시 방심혁은 흠뻑 빠졌군. 슬슬 시작해볼까? <laughs>
주신, 뭐야? 벌써 인증샷 찍는 거? 그럼 나 프사 바꾸게 잘 찍어봐봐.
비켜! 비켜!
인증샷은 무슨? 신고할 때 쓸 사진 찍는 중이야.
신고?
곧 무너질 것 같은 위험시설물이 방치되어 있다고. 안전신문고에 앱이나 웹으로 신고하면 돼. 신고할 유형 선택하고 촬영한 사진이나 동영상을 업로드하고 위치를 지도에서 표시한 뒤 대략적인 신고 내용을 작성하면 돼. 크게 안전, 교통, 생활 불편 카테고리가 있는데 세부 유형은 각 메뉴에서 선택하면 되고 신고 처리 결과도 알려줘.
오, 그래? 으아!
어, 당신명 괜찮아?
그런 거 같아.
염재환, 너도 얘처럼 되고 싶어? 빨리 나와!
효신아, 이 건물 빨리 신고해. 위험하다고.
한 방에 보낼 수 있었는데.